안녕하세요. 유니브클래스 윤여정입니다. 오늘 이 영상을 촬영하게 되는 건 그 이전의 영상하고 조금 다릅니다. 자, 오늘 제가 여기 왜 섰냐면 함께할 분들을 모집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입시 정보를 알고 그것을 해석하고 우리 아이에게 맞는 정보가 무엇인지를 부모님들이나 학생들이 알기는 정말 어려우세요. 그래서 그걸 조금 더 보다 쉽고 사실과 정보를 구분해서 부모님들이나 학생한테 도움을 주고 싶다 하는 모든 열정을 가진 분들의 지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첫 번째로 입시와 관련된 다양한 경험을 하고 계신 분들을 일단 모집을 합니다. 꼭 컨설턴트가 아니어도 됩니다. 학원에서 일을 하시거나 또는 어떤 과목의 강사분들이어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입시 뉴스를 편집하시는 분들이어도 되고, 나도 이거 관심 있고 잘할 수 있고 도전해보고 싶어 생각하시는 모든 입시 컨텐츠 제작자분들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내가 아니어도 내 주변에 이거 잘할 친구 있는데 또는 잘하는 선생님이 있는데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반드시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. 두 번째로는 영상을 만들어 나갈 PD분들을 모집합니다. 나는 입시 모르는데 이거 할 수 있을까? 아, 나는 이거 경험 너무 없는데, 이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요. 오시면 입시와 관련된 다양한 내용, 모든 노하우 저희가 다 가르쳐 드립니다. 입시와 관련된 다양한 사연과 다양한 고민들을 듣고 그것을 컨텐츠화하는 데 흥미가 있으신 분, 전문가 선생님들과 함께 학생, 학부모에게 도움이 되는 다양한 입시 컨텐츠를 제작하고 싶으신 분, 합격생의 합격 수기를 바탕으로 그 노하우와 다양한 공부 팁을 전달해주고 싶으신 분, 이 외에도 다양한 입시와 관련된 컨텐츠를 제작하고 싶으신 모든 분들의 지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저와 함께할 컨설턴트 분들의 모집도 같이 하려고 합니다. 다양한 공부, 그 다음에 정확한 입시 분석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학생들과 부모님들한테 도움을 주고 싶은, 정말 제대로 된 컨설턴트가 되고 싶다는 모든 분들의 지원을 기다립니다. 지금 당장 필드에 뛸 수 있을 만큼 정보가 없더라도 내가 입시와 관련돼서 적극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는 의지가 있으신 분, 그 다음에 저희와 함께 세미나를 하고 적극적인 토론을 하는 것을 마다하지 않는 모든 분들의 지원을 희망하고 있습니다. 어떻게 지원하면 되는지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진입장벽을 좀 확 낮추기 위해서 구글 설문폼으로 지원을 받으려고 합니다. 더 보기란과 고정 댓글란에 있는 구글 폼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요. 자세한 정보, 지원 분야, 지원하게 된 동기들을 입력하셔서 지원해 주시면 됩니다. 저희가 검토를 하고 선정된 분들은 개별적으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로는 사람인으로 연결되는 페이지를 통해 이력서를 지원해 주시면 됩니다. 바로 지원할 수 있는 링크를 고정 댓글과 더 보기란에 기입해 드리니 이걸 통해서 지원해 주시면 됩니다. 지원이나 지원하는 방법에 대해서 궁금하신 것이 있으면 저희 공식 유니브클래스 메일로 문의해 주시면 빠르게 그 문의에 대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는 변화되는 입시가 너무 많습니다. 그러한 입시에 가능한 한 좀 더 많은 친구들이 도움이 될 수 있는 유니브클래스를 위해서 조금 더 집중을 하고 싶습니다. 다양한 컨텐츠, 입시 정보들을 조금 더 의욕적으로 제작하려고 하고요. 저와 함께 그리고 저희 유니브클래스와 함께 성장하고 싶은 기회를 얻고 싶고 조금 더 의욕적으로 일을 하고 싶은 모든 분들의 지원을 기다립니다. 언제든 문은 열려 있지만 그래도 가급적이면 빠르게 고민해 보시고 지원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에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유니브클래스 윤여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